네, 안녕하세요. 디에이치입니다. 자, 우리가 보통 연상연하 이렇게 하게 되면은 당연히 남자가 연하인 경우를 떠올리듯이 남자 나이가 더 많은 게 당연한 게 어, 생각해 왔습니다. 근데 제가 예전 영상에 연상연하가 늘 수밖에 없다. 남자의 경우에만 보더라도 남자가 나이가 압도적으로 많은 이런 연, 연상이 이제 또 늘 거고, 여자의 경우에도 남자보다 나이가 많은 그런 경우가 앞으로도 늘게 된다. 그 중에 가장 큰 이유가 돈 때문이다. 자, 그래서 여성들의 경제적 능력이 갈수록 좋아지고 있고, 여자들 중에서도 무조건 또 연하만 이렇게 찾게 되는 그런 여자분들 갈수록 늘어날 수밖에 없거든요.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아, 내가 능력 좋고 다 돼. 그러면은 어, 내 나이가 어느 정도 됐는데 나이 많은 남자 찾겠습니까? 안 그렇거든. 어, 뭐 예를 들어가지고 서른 한 일곱 여덟 여잔데 사십 대 남자 찾겠습니까? 안 그렇잖아요. 삼십 중반 초반에 남자 찾는단 말이에요. 이런 게 갈수록 늘어날 수밖에 없다고 저는 봅니다. 자, 통계청 자료에도 나오지 않습니까? 연상연하 커플은 갈수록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또 상담도 여자분들이 영상을 더 많이 보니까 여자가 더 많이 오지만 거기서 보면은 연상연하 정말 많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나이 많은 여자분들, 이런 분들이 연애할 때, 연상일 때 연애를 하기 위해서 어떤 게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 나이 많다고 까는 거 절대 아닙니다. 까고 싶다 그러면 끝까지 봐주시고 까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나이로 기준을 삼고 가겠습니다. 만 삼십오 세 이상이 되겠습니다. 자, 나이 많은 걸 까는 영상이 아니다 말이지요. 자, 나이는 누구나 먹습니다. 자, 먹고 싶어서 먹는 게 아니에요. 살다 보니까 와, 그냥 내가 언제 이만큼 어, 나이를 먹었지, 내가 진짜 요만했는데 언제 이렇게 나이가 먹었노 싶은 게 나이입니다. 그걸 보면은 어느 날 갑자기 어, 씨, 뭐고 이거, 어, 내 목에 언제 이런 주름이, 어, 얼굴에 이런 주름이 언제 있었노, 손에, 어, 손이 왜 이리 늙었노 싶은 그런 순간이 오는 게 세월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또 나는 그냥 한 사람이랑 연애를 오래 했을 뿐인데 깨지고 나니까 어, 정신 차려보니까는 이거 뭐고 서른 중후반이네, 이런 경우도 많고요. 그리고 또 나는 그냥 교육과정 착실히 밟아가지고 어, 그냥 했는 게 공부뿐이에요. 어, 그래가지고 나는 펜대 굴린 거밖에 없는데 어, 돌아보니까는 남은 게 직업이랑 내 경력밖에 없네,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고. 자, 나는 열심히 일하고 만나고 해보려고 애를 써봤는데 직장이 남초 여초라 가지고 집, 일, 집, 일 이렇게 하다 보니까는 뭐고 이거 내가 언제 이렇게 나이가 들었지 싶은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그럴 겁니다. 자, 여기서 논외로 따질 분들은 진짜 너무 따지는 게 많아가지고 그냥 늙은 분들 있죠. 자업자득이니까 이런 분들은 알아서 하시고요. 자, 그러면 연상의 위치에 서게 될 어, 우리 오드리들이 연애를 잘하기 위해서 취할 것들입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무조건 나이보다 어려 보여야 하는 겁니다. 자, 세월을 정통으로 이렇게 두드려 맞다.
생활 습관을 바꾸고요. 운동과 그리고 피부과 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연애를 하고 싶으면. 요즘 대부분 본인 나이보다 어리게 보지 않습니까? 물리적 나이보다 액면가가 더 중요합니다. 그 액면가 타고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생활습관, 마인드, 이게 삼십 년 넘게 살면 얼굴에 드러납니다. 네, 생활습관과 마인드가 얼굴에 나타나니까 특히 이 영상을 눌러봤을 당신이 만 삼십오 세 이상이다. 어, 그러면은 네, 무조건 속세에 현실에 어, 그 찌들 대로 찌든 나이지만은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운동을 하고 숙면을 취하고 식습관 관리를 해가지고 내 몸의 부하를 줄여줘야 됩니다. 자, 술, 담배를 하고 부하를 많이 가한다. 잠 잘 안 자고 이러면은 당연히 빨리 늙겠죠. 네. 그리고 길게 보면 또 빨리 죽을 겁니다. 자, 우리 인간의 나이는 기계로 따지면은 내구도와 같지 않습니까? 나이가 많으면 많을수록 질병에 취약해지니까요. 자, 관리 안 된 당신은 연애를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게 됩니다. 자, 주변에도 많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서른 초중반부터 이십 대 중후반 잘 만난다 이런 분들, 굉장히 남자 끊임없이 만나는 이런 사람들, 서른 중후반에도 서른 초반에 남자 잘 만나더라고요. 그리고 어, 서른 후반이라고 해도 연애 잘하고 결혼 잘하는 네, 그런 누나들 많습니다. 자, 어떤 경우든지 모든 공통점은 본인 또래보다 무조건 어려 보이고요. 그리고 운동을 해서 절대 살찐 사람이 없었습니다. 자, 몸매 관리를 하고 화장과 옷을 잘 입습니다. 꾸미면 된다 이거예요. 관리를 하고 그러면은 나이가 상관없어. 그런데 막 안 해. 그냥 막 먹고 싶은 거 다 먹었어. 그리고 그냥 막 자고 운동 안 하고 이런 사람들은 안 돼요. 이런 사람이 뭐 연하 만났다. 어, 저는 그냥 어, 소설 쓰나? 이런 생각 듭니다. 왜냐? 여러분이 만날 남자도 그냥 연하기만 하면 싫잖아. 어, 정상적인 뭔가 그래도 준수한 그런 연하를 만나고 싶지 않습니까? 그러려면 당신이 관리가 돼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자, 남자는 여자보다 감추는 게 쉽지가 않아요. 네. 우리 뷰티와 코스메틱의 그 산업 시장만 봐도 남자는 굉장히 근래에 들어서나 산업이 굉장히 커졌지 않습니까? 이건 원래 여자를 위한 시장입니다. 헤어, 메이크업, 옷 이런 걸로 기미, 잡티, 주근깨 그냥 다 가리고요. 없다 그러면 친구 많이 동원하면 됩니다. 요즘에 친구들 잘 나오지 않습니까? 자, 가리고 살찌지 말고 관리하면은 무조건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꾸미는 여자 결혼해서도 사랑받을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아침에 자고 일어났는데 마누라가 그렇습니다. 근데 자고 일어났는데 마누라가 막 이래요. 되겠습니까? 안 하잖아. 안 좋아할 거 아닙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머리가 없어요. 돼지예요. 근데 배 나온 아저씨야. 당신 같으면 만날 겁니까? 안 만나잖아요. 자, 역으로 생각해보면 바로 답 나옵니다. 자, 당신의 습관이 얼마나 좋았냐 아니냐, 이게 당신의 연애 가능 연령대를 넓히게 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마인드를 바꾸고 버려야 할 건 버립니다. 자, 이십 대 초반처럼 아무 생각 없이 좋다고 만날 수도 없고요. 그리고 이십 대 후반처럼 따질 거 다 따지면서 만날 수도 없습니다. 이 나이에 아무나 만날 수는 없어요. 그런데 따지고 다 따지면서 만나기에는 연애 자체가 힘든 나이가 돼버렸어요. 상대 역시 내가 다 따지는 게 눈에 뻔히 보이고요. 멍청한 사람들이 아닌 이상 어, 그걸 그냥 봐주고 있을 사람이 없어요. 내가 이성을 볼 때 진짜 아, 이거는 절대 안 되겠다. 뭐 얼굴이 빨간 사람, 뭐 아니면 얼굴이 그냥 너무 동그란 사람, 아니면 뭐 머리가 없는 사람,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예, 이런 거 진짜 도저히 안 되겠다. 이런 거 빼고 진짜 치명적이라서 내가 이것만은 거르고 만나야겠다 싶은 이런 거는 거르고요. 나머지는 한번 잘 보세요. 그 사람의 됨됨이와 지속적으로 어떤 행동을 하는지 그걸 보고 좋은 사람인지 아닌지 판단해서 만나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게 길게 보면 더 좋다니까. 이 껍데기는 어차피 오래 못 가니까요. 일정 선만 넘으면 된다 이렇게 보시고 너무 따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계속 따지면 올해도 내년도 그냥 혼자 될 가능성이 무지하게 높으니까요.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혼자가 좋다고 이게 자위를 하는 건지 아니면 진짜 내가 혼자가 좋은 건지 이걸 잘 구분을 해야 됩니다. 자, 우리는 어쩌면 좋은 사람을 만나기 위해 가지고 내가 좋은 사람이 돼야지 이래가지고 열심히 살아온 사람들도 많을 겁니다. 결혼이 무조건 아니지만은 어, 잘 만나서 어, 나랑 같은 생각을 가진, 가치관이 비슷하고 생활 습관이 비슷하고 취미가 비슷하고 취향이 비슷한, 성격도 비슷한 그런 아주 이상적인 상대를 만나가지고 살면 혼자보다 무조건 나은 게 둘이 될 겁니다. 그런데 일 인 가구가 늘고 있고요. 네, 뭐 영상에서도 그렇고요. 네, 주변에 보면은 혼자인 사람 많아요. 주변에도 혼자 사는 사람들 많고 이러니까 어, 괜찮아, 괜찮아, 외롭지 않아, 어, 혼자도 나쁘지 않아 이러는 건지 진짜 내가 어, 막 외롭지 않고 혼자 이렇게 사는 게 나한테 맞아가지고 그렇게 생각하는 건지를 잘 판단해야 됩니다. 내가 나이가 들어가지고 이렇게 체념을 하게 된 건가 아니면은 원래 이런 건지 잘 생각해 보세요. 어, 나이가 체념을 하게끔 만들기도 하지만요. 어, 그 나이가 나쁜 나이가 아니거든. 작정하고 시작하면은 힘들 수는 있지만은 못할 나이는 아닐 겁니다. 자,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같은 처지의 주변인들과 서로 위안 삼지 마세요. 자, 특히 이걸 연애 영상은 여자분들 많이 보시지 않습니까? 자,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무리해서 누가 팩폭을 날려요. 어, 네 얼굴 진짜 동그랗네, 너무 빨갛네, 뭐 엉덩이가 뭐 어떻네 하면서 뭐 바로 까버렸어. 그러면은 매장당하지 않습니까? 팩폭 날리면 매장당하죠. 그래서 서로 괜찮다, 한창이다 이러면서 위안을 삼아줘요. 근데 정말 괜찮은지 아닌지는 본인이 잘 알지 않습니까? 집에 오면 현타 맞잖아요. 아무 도움도 안 되는 그런 위안 한마디 듣기 위해 가지고 그런 무리에 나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 시간에 남자 찾아가는 게 더 나아요. 그리고 특히 이런 내상에서 만 삼십오 세 이상은 한창입니다. 애기입니다. 그때면은 남자 막 여러 만나겠다 이러는데 이러는 사람은 어, 제가 봤을 때 그 사람은 그 나이보다 더 많거나 그래서 이미 결혼했어요. 아니면은 더 어린 사람들이거나 아니면은 당신과 아무 상관없는 남이기 때문에 같은 여자 입장에서 그냥 위로해주는 거, 듣기 좋은 소리 해주는 거, 그거 이상도 이하도 아니라고 봅니다. 결코 한창이라고 볼 수 없는 거는 본인이 더 잘 알고 우리 모두 다 잘 알지 않습니까? 여자가 여자한테 하는 그런 위로 있죠? 네, 거기에 취하게 되면은 현실과 너무 동떨어지게 돼요. 네. 자, 다섯 번째입니다. 오기만을 기다려서는 안 됩니다. 나이와 적극성은 비례를 해야 되는데요. 이십 대 여자처럼 어, 오는 거 그냥 마지막 하고 있어도 된다. 나는 그냥 오는 남자 많아가지고 그냥 고르면 돼요. 이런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 영상을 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선택권이 당신한테 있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 그런데 어, 선택권이 굉장히 적고 또는 없고 하는 이런 상황을 맞이하고 있다. 그런 분들, 어, 그런 오드리가 이걸 만약에 지금까지 봤다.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 여자니까 여자라 가지고 아, 내가 여자라서 고백해도 될까 싶어요. 아, 너무 부끄러워요. 이런 생각이랑 갖다 버립니다. 기회가 다가온다 싶으면은 이제 굉장히 적지 않습니까? 그 기회 자체도 온다 싶으면 무조건 다가가는 겁니다. 안 온다 싶으면은 내가 간다, 씨, 내가 간다, 이렇게 돼야 돼요. 자, 여섯 번째입니다. 만날 남자, 만날 여자가 없다. 어, 그리고 만날 장소도 없어요. 어디서 만나요? 예, 없어. 없어, 없어. 왜? 결혼할 사람들 다 결혼했고 주변 봐도 뭐가 없어요. 예? 나이 차이 많이 나는 남자 어, 건드렸다가는 욕먹을 것 같고, 어, 그리고 내 스스로가 아, 너무 연한데, 너무 어린데 나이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나를 싫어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행동을 주저하게 되잖아요. 그렇다고 이제 결혼 안 한 이제 동갑 이상들 이렇게 쭉 봤어. 와, 너무 아저씨 같은데 이렇게 돼가지고 이성의 감정이 들지 않잖아요. 네. 근데 이게 현실이지 않습니까? 따지고 보면 근데 이십 대 때 한번 봐요. 이십 대 때는 뭐 장소가 뭐 주어져 가지고 우리가 연애를 하고 만났습니까? 안 그렇잖아요. 그냥 그 나이가 그냥 어리고 좋을 때니까는. 그래서 우리가 연애를 잘할 수 있었던 거지 않습니까? 이십 대 초중반에 얼마나 많습니까? 네. 이제 좀 어려워진 건 이제 이십 대 후반, 예. 그때부터죠. 예. 그냥 그 나이대가 그냥 수-, 연애가 수월할 나이기 때문에 그냥 길 가다가도 되고 그냥 학원에 있어도 되고 그냥 공부하다가도 되고 학교에 있어도 되고 그냥 막 되는 거예요. 이제 안 되니까 우리가 가는 겁니다. 자, 이성이 많을 것 같은 곳으로 그냥 가는 겁니다. 내가 가는 거야. 남자는 여자 많은 곳으로 가고 여자는 남자 많은 곳으로 가고 가, 서로 가야지 뭐 어떡합니까? 자, 맛집, 뭐 동호회, 어, 뭐 운동, 외국어, 뭐 커피, 빵 할 거 없이, 뭐 낚시, 자동차 할 거 없이 본인 생활 반경과 본인 취미에 최대한 맞는 곳으로 찾아가지고 그냥 가는 거예요. 근데 이 중에서 가장 좋은 거는 본인 취미 활동을 하는 곳에서 만나는 게 같은 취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관계의 시작과 유지가 더 유리할 거니까 본인이 어, 뭘 재밌어하고 내가 어디에 취미가 있는지 잘 생각해보고 하는 게 좋겠죠. 자, 그리고 또 집, 직장 뭐 이런, 어, 경우 가끔 나가서 친구 만나고 이런 거 이 정도로 돌아다니면서 아, 만날 곳이 없어요 이런 분들은 안 됩니다. 네. 그 나이에 누가 밥을 떠먹여줍니까? 예? 내 쌀 내가 가지러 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진짜 아, 정 없어요. 나는 한다고 해봤는데도 도저히 없어요. 이런 분들 최대한 꾸미고 어플 요즘 많죠? 사기쳐가지고 어플합니다. 아시겠죠? 사진 걸고 어플하면은 연락 많이 올 겁니다. 거기서 잘 보고 고르세요. 또 너무 사기치면은 어플도 잘 안 될 겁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일곱 번째. 일곱 번째는 소개팅 해주겠다 이런 사람들 있죠. 이런 사람들 나타나면은 어, 저는 진짜 소개팅을 해주겠다 해주겠다 할 정도가 아니면은 안 하는 게 더 득이라고 봅니다. 자, 왜냐면 우리가 몇 살이야 이렇게 딱 듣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어, 우리가 딱 수치를 듣고 나면은 선입견이 빡 생기는 거예요. 예. 당신이 아무리 관리가 잘 됐다고 쳐요. 근데 어, 여자 몇 살이야 이랬는데 어, 여자가 근데 서른여덟 살이야 이러면은 아, 너무 아줌마일 것 같은데 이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당신이 소개팅을 딱 했어. 근데 남자 나이가 어, 몇 살이야 이러는데 서른여덟 살 이랬어. 그러면 아, 너무 아저씨일 것 같은데 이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세월은 누구나 이 정통으로 오는데 내가 얼마나 내 몸에 부하를 덜 줬냐, 이게 비껴갈 수 있게 해줘요. 이게 비껴갈 수 있게. 자, 그러니까 소개팅을 한다 손 치더라도 미리 말하지 마요. 예, 그냥 얘처럼 그냥 씨 웃고 그냥 말아. 몇 살인지 물어보면은 그때 그때 말하는 거예요. 만나가지고 어, 당신이 관리가 잘 됐다 그러면은 그 사람이 딱 당신 봤어. 그러면 어, 생각보다 어, 어리네? 이 나이도 괜찮네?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근데 미리 나이를 딱 말해버리면은 빡 되니까는 소개팅은 진짜 아, 제발 땡땡아, 어, 오드리야, 내가 진짜 네 소개팅 해줄게. 좋은 사람이니까 한번 만나봐라. 진짜 바지가랑이 붙잡고 소개팅을 해주겠다 주겠다 하는 그런 사람이 나타나지 않는 이상은 소개팅은 안 하는 게 좋다고 봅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여덟 번째, 연애는 하고 싶은데 결혼은 싫다 이런 분들이 있죠. 자, 보통 남자 같은 경우에는 나이가 들어도 결혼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여자는 싫죠. 이 나이 먹고 내가 무슨 어, 고생을 하기 위해 가지고 남자랑 괜히 결혼했다가 남자 가족이랑 얽혀갖고 아 피곤하다, 그냥 연애나 하다가 그냥 결혼은 모르겠다 이렇게 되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리고 주변에 보면은 여자가 결혼해서 행복하게 사는 사람들보다 아닌 경우가 많으니까 남자 역시 마찬가지고 결혼해가지고 보니까는 행복하게 사는 남자보다는 아닌 남자가 더 많은 것 같아. 뭐 이런 생각이 많으니까. 그리고 결혼하는 사람들도 하지마라 하지마라 하는 사람이 많지. 해라 해라 너무 좋다, 결혼하니까 나는 다시 태어난 것 같다, 너무 좋아 이런 사람들보다는 결혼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지 않습니까? 네. 근데 어, 자, 결혼 생각 그래요, 없다고 칩시다. 네, 여러분이 만나다가 결혼 얘기가 근데 나온다 이럴 나이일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이 아까 영상 서두에 말한 만 삼십오 세 이상 이렇게 잡으면은 삼오, 삼육, 삼칠, 삼팔, 삼구, 사십까지로 칩시다. 자, 삼십오에서 사십 세까지 해서 만날 수 있는 연하든지 동년배든지 연상이든지 다 남자가 결혼을 만나다 보면은 어, 언급할 그런 나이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생각을 가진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 같은 사람 만나야 돼요. 네. 그래서 전제로 깔고 갈게, 아, 이 남자가 나를 진지하게 대하지 않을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도 해야 되고요. 아, 남자가 결혼 생각이 어, 들면은 나를 떠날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연하를 만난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아, 얘가 나랑 연애만 하다가 결혼한다고 하면은 가버릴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 해야 됩니다. 왜냐면 본인이 결혼 생각 없다 그랬으니까. 자, 그래서 내가 지금 이게 나이가 들어가지고 내 상황을 자위하기 위해 가지고 이전에는 안 하던 결혼은 말고 그냥 연애나 해야지, 이게 된 건지 아니면 결혼 자체가 진짜 싫은 건지, 어, 결혼이 하기 싫은 건지 못한 건지를 잘 구분 지어 가지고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자, 연애 자체도 쉽지가 않은 어, 나이가 현실입니다. 자, 근데 만나는 사람들이 아래로든 위로든 결혼 생각이 없기는 쉽지가 않은 나이니까 당신이 소위 말하는 철없는 남자를 만나기를 원한다. 그러면은 그냥 뭐 그렇게 해서 만나도 됩니다. 자, 끝입니다. 나이는 누구나 드는 거고요. 어떻게 보면 인생은 허무함과 서글픔과 그 무기력함으로 가는 그 과정에서 순간순간의 즐거움과 기쁨을 만끽하면서 그냥 살아가는 것 뿐이라고 보기도 합니다, 저는. 자, 근데 내가 단순히 나이만 먹은 거다. 예? 그러면은 연애고 결혼이고 할 수 있어요. 나이만 든 거면 평균보다 늦을 수는 있을지언정 못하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리고 시작은 늦을 수 있어도 결국 길게 잘 영위하면은 되는 거 아닙니까? 자, 근데 내가 먹은 게 나이밖에 없어요. 이러면은 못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나이는 먹었고 생각은 어려요. 그러면은 누가 나이 많은 애와 살겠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자, 현실적으로 서른 중반을 넘어선 여자다 이러면은 연하남을 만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습니다. 본인보다 더 나이 많은 남자는 너무 아저씨 같고 소위 말하는 잘난 남자 같은 경우에는 더 어린 여자를 원하는 게 현실이니까요. 그냥 어, 당신도 더 어린 남자 만나면 됩니다. 네. 근데 단 가장 중요한 건 앞서 나온 것들도 물론이지만은 당신이 뭔가 따지는 느낌이 든다. 이런 느낌이 들면은 남자가 정말 여자에 환장하지 않는 이상은 끝까지 관계를 끌어가려고 하지 않을 겁니다. 네. 당신이 만날 현실적인 연하는 이십 대 후반부터 똑똑한 남자들일 거예요. 예, 멍청하면 당신이 만나고 싶어 할 겁니까? 안 하잖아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 못해도 당신이 머리 굴리는 만큼은 굴리고요. 당신이 사람을 볼 줄 아는 만큼은 볼 줄 압니다. 자, 진짜 마지막으로 이것저것 다 따지면은 안 돼요. 어, 이것저것 재고 따지지 않습니까? 만날 인간이 없어요. 예, 누굴 만나겠어요? 예. 그리고 다 따졌어. 완벽해. 당신 안 만납니다. 네. 자, 누가 나이를 먹고 싶어서 먹습니까? 나이 먹은 게 죄도 아닌데 여자분들 중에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내가 나이가 많아가지고 해도 될지 모르겠어요. 이런 굴레 본인 스스로 가두지 않습니까? 그러면 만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예. 아저씨 만나고 싶습니까? 싫잖아. 내가 여자로도 아저씨 만나기는 싫겠다. 어? 자, 그래서 관리를 해요. 내 스스로 떳떳해. 그러면은 연하 그냥 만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안 다가온다. 내가 다가가 보는 거예요. 아시겠죠? 당신이 관리가 근데 잘 됐을 때 가능한 겁니다. 이랬을 때나 연애고 결혼이고 할 수 있지. 못 이길 거. 어? 내가 관리가 잘 된 상황이야. 그럼 못 이길 거는 관리 잘 된 그 연하의 여자들밖에 없잖아. 음. 수치가 아니라 이 실제가 중요해요. 실제가. 예. 이게 아시겠죠? 다들 좋은 사람 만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고맙습니다. 안녕. 고맙습니다.